자, 오 강의 사 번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이제 어법하고 그 문장 구조 중심으로 봅시다. 어떤 몰에서는, 몰들에서는, 이 몰, 쇼핑몰 이야기하는 거겠죠. 쇼핑센터. Certain 하게 되면, 어, 얘가 지금 certain이 이렇게 꾸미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꾸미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꾸밀 때, 어떤 명사를 꾸밀 때, 명사를 꾸밀 때는 뭐 어떤 이란 뜻으로 형용사로서 어떤 또는 특정한 뭐 이런 뜻이 되는 거고, 이게 아니라 비동사 다음에 쓰일 때는 확실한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 이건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거고, 그렇죠? 자, there is a fair amount of sunlight. 있다, 있다. Fair amount는 상당한 양이죠. A fair amount of 하면 상당한 양의 sunlight, 햇빛이 있다 이렇게 되죠. 햇빛. 상당한 양의 햇빛이 있다. 자, 여기 관계대명사 나왔네요. 관계대명사 나오고 뒤에 이제 동사 그대로 따라 들어왔죠. 들어오는 햇빛이 있다죠. 그래서 요 부분이 이렇게 수식을 하는 거죠. 당연히. 요게 sunlight가 선행사인데 얘가 단수기 때문에 역시 이렇게 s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그래서 들어오는 상당한 양의 햇빛이 있다. 자, 여기 in은 앞에 comes에 붙어 있는 거죠. 요 부사예요, 그냥 in은. 어디에서 들어오냐면 from a central skylight or a few uh, strategically placed skylights 이렇게 되는데 여기 보면 중앙 채광창, skylight는 명사로서 채광창입니다. 채광창. 채광창은 햇빛이 들어온 창문을 이야기하죠. 글자 좀 그러네. 예쁘게 써볼게요. 채, 채광창, 채광 창문. 이거 skylight라고 이야기하죠. 됐니? 하늘로 뚫려가지고 빛이 들어오는 창문. 자, 여기에서 들어오거나 혹은 a few strategically, 자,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위치되어진 어, 채광창들로부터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는 뭐냐면 전략적으로 위치되어진 몇몇 개의 어, 채광창들인데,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보면 되죠. 중앙에 있는 채광창에서, 중앙에 크게 나온 채광창에서 들어오든지 아니면 이런저런 전략, 어떤 이유를 가지고 위치되어진 여러 개의 채광창들에서 들어온 게 되겠죠. 그렇죠? 이런 내용이 이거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 few, a few가 나온 거는 이 a few 자체는 소수의라는 뜻인데 우리가 이제 잊지 말아야 될 건 뭐냐면 few는 일단 셀 수 있는 것 앞에 붙이는 것이고 또 거꾸로 말하면 few가 나오면 반드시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니? 복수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죠. 복수 명사가 반드시 나와야 되어서 skylights 하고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거는 요거 이제 어, 피피죠. 과거분사라서 위치되어진 채광창 이렇게 되겠죠. 위치되어진 채광창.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야. 사실 이거 외울 필요 없거든. 그죠? 그 다음에 strategically 하게 되면 얘가 얘가 피피잖아. 얘가 과거분사잖아요. 그렇죠? 과거분사니까 선생님이 분사는 뭐라 그랬니? 형용사라 그랬지. 분사는 형용사라 그랬지. 그치? 그럼 여기 strategically 하는 부분도 형용사를 꾸미는 것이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니? 부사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겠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엘와이가 이렇게 붙는 거다. 해서 이 단어의 형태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하면서 읽어 나가야 되겠죠. 우선 이해를 해놓고 그 다음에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어, 이 문장이 어떤 식으로 출제된다 하더라도 빠르게 이제 이해할 수 있도록, 기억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반복을 해줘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어, most mall developers. 자, 대부분의 대부분의 어, 쇼핑몰 개발자들은 거절합니다. 자, refuse to use. 자, refuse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지고 온 거죠. 예. 사용하기를 거절합니다. 무엇을 사용하기를 거절하냐면 the true outside world. 진실한, 여기 진실한 뜻인데 진실한 뜻도 있지만 현실의란 뜻으로 보는 게 더 맞겠죠. 현실에, 실제로 있는 뜻이겠죠. 현실의 외부 세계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진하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어, 출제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다. 빈칸으로 출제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왜 그런지 이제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되죠. 이 쇼핑몰 개발자들이 사용하기를 싫어한대. 실제 외부 세계를 사용하기를 싫어한대. In any significant way, 아주 중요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중요한 방식으로 이, 말, 이 말은 뭔가 중요한 쓰임새를 가지고 이런 뜻이에요. 알겠니? 그래서 중요한 쓰임새를 가지고 외부 세계를 외부 세계를 쓰는 게, 외부의 현실 세계를 아, 쓰는 게 싫대 그래. 그럼 어디에 쓰냐면 쇼핑몰 개발자들이니까 쇼핑몰에 뭐 쇼핑몰을 꾸미거나 설계할 때 어, 실제 외부 세계를 사용하는 것을 싫어한다는 거지. 그럼 여기 되게 뜬금없죠, 이게. 이 the true outside world가 되게 뜬금없죠. 그러니까 빵꾸가 뚫리는데 그렇다고 마냥 뜬금없으면 출제할 수가 없어요. 여기에 이 내용을 추론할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돼. 봐라, 얘들아. One, fearing that. 자, 여기 one이라는 것은 어, 이, 자, 여러분 이거 알죠? one이 대명사죠. 자, 대명사 one은요.
둘 중에 하나를 가리키죠. 하나는 어, 불특정한 어떤 사람이나 또는 불특정한 어떤 사물을 가리키죠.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이제 가리킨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사람들이 두려워한다죠. 자, 분사구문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fearing 들어간 것은 분사구문이죠. 그렇죠? 분사구문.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죠. 사람들이 두려워한다. 어, 보세요. This may encourage. 자, 여기 this라는 것은 위에 있는 이 true outside world를 사용하는 것이야. 실제 외부 세계를, 실제 외부 세계를 사용하는 것이 may encourage, 촉진할지도 모르, 촉진할지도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다. 자, 요거는 어, 해석은 좀 이따가 끝까지 읽어보고 다시 해볼게요. 자, 무엇을 촉진하느냐면 그 쇼핑몰에 쇼핑 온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촉진시킬지도 모르는 걸 두려워하는 거야. 자, encourage라는 것이 여기 보면 또 오형식의 준사역 구조다. 오식 준사역 구조는 목적어와 오형식이니까 목적격 보어가 있는데 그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반드시 부정사가 들어간다. 그렇죠? 그래서 외울 때는 encourage 목적 to 이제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죠. 자, 현실의 외부 세계를 그 쇼핑몰의 설계에 사용하게 되면 그것이 촉진시킬지도 모르는 게 두려운 거야. shopper들이 원하는 것을 촉진시킨다. 뭐? 떠나기를 원하는 것을 촉진시킨다. 즉, 쇼핑하러 온 사람들이 떠나고 싶어 할지도 모를까봐 두렵다는 거지. 어디로, 어디를 떠나, 떠나냐면, the mall, 그 쇼핑몰을 떠나서, 자, 여기 go는요, 앞에 to가 생략돼 있는 거겠죠. 생략할 수 있죠. 예. 자, leave가 일 번 동사라면, to leave가 일 번 동사라면, 이 to go가 이 번 부정사, 이 번 동사가 되겠죠. Elsewhere, 다른 장소로 떠날지도, 어, 떠나고 싶어 할지도 모른다라는 거지. 자, 이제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어요. 현실 세계라고 합시다. 현실 세계. 현실 세계는 어, 이 쇼핑을 하러 온 사람들도 어디 살아요? 현실 세계에 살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쇼핑을 하러 왔는데도 그 쇼핑몰 안에도 다 원래 그 shopper들이 바깥에서 쇼핑몰 바깥에서 보던 현실 세계가 세계가 쇼핑몰 안에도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쇼핑몰, 현실 세계를 반영하고 있는 그 쇼핑몰을 떠나서 다른 곳, 다른 곳으로 떠나고 싶어 하지 않겠나. 쇼핑몰에 오래 머무르기를 싫어하지 않겠나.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 true가 아닌 현실이 아닌 세계.
논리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죠. 그렇죠? 현실이 아닌 세계로 가고 싶어 하지 않겠냐. 그게 뭐야? Another world죠. Another world. 이게 뭐냐? 이게 바로 현실이 아닌 세계가 이거죠. Another world죠. 그렇죠? 다른 세계로 가고 싶어 하지 않겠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는 이 one은요. 이 두려워하는 게 누가 두려워하니? 개발자들이 두려워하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는 어떤 개발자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어떤 개발자는 어, 겁, 겁을 낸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음, 자, 이거 쭉 한번 더 해석해 보면 대부분의 쇼핑몰 개발자들은 사용하기를 거절한다. 현실의 외부 세계를 아주 중요한 방식으로는. 왜냐하면 그 개발자들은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이것, 현실의 외부 세계를 사용하는 것이 촉진할지도 모르는 것을 그 쇼핑하러 온 사람들이 떠나기를 원하도록 그 쇼핑몰을 그리고 다른 세계로 가기를 원하도록 촉진하는 것을 두려워, 촉진할지도 모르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요? 음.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The notion of shopping as a theater or retail drama. 자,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부죠. 그러니까 개념인데요. 여기도 사실은 뭐 줄을 이렇게 쳐도 되지만 출제 가능성은 상당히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이 theater하고 retail drama라는 게 이 뒤쪽 부분에 상당히 많이 노출이 되어 있어서. 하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여기에 추상명사가 있고 추상명사의 내용이 있을 때는 항상 그 추상명사의 내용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죠? 어떤 지문을 보든 간에. 자, 개념이 어떤 개념? 여기 극장이라는 뜻이죠. theater. 그렇죠? 뒤에 보면 retail drama 이렇게 돼 있는데 이 retail drama는 그냥 이제 우리가 흔히 보는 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다 똑같은 말인데 극장이나 극, 자, 극장 또는 극, 연속극 같은 거, 극이죠. 근데 이 극장 theater에도 역시 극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연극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이 개념이란 게 뭐냐면 이 쇼핑하는 게 쇼핑하는 행위죠. 쇼핑하는 것의 개념인데 뭘로 보는 거지? 그 쇼핑하는 것을 하나의 드라마나 극으로서 생각하는 쇼핑의 개념이라는 거지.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 부분은 내용이 이렇게 되는 거지. 쇼핑을 한다는 것, 쇼핑 행위라는 것이, 쇼핑 행위, 행위라는 것이 실제로는 뭐다? 극 또는 뭐 연극이나 드라마, 연극이나 드라마와 같다, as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알겠지? 이런 개념이지. 쇼핑은 연극이다 라는 것이 kick in, kick in 하게 되면 숙어인데요.
차 넣다잖아요. 이게 직역하면 차 넣는 거죠. 그렇죠? 차 넣, 차 넣는다는 말은 이제 우리가 그냥 뭔가를 뭐 투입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사실 차 넣다는 뜻도 있지만 뭔가를 투입해서 효과가 나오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효과가 있다. 이 kicks in은 효과 있다. 효과 있다. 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쇼핑 행위가 결국엔 연극이나 드라마다라는 개념이 효과가 있는 거야. 어디서? 이 지점에서 효과가 있는 거야. 이 지점, 이 지점이란 건 뭐냐면, 이 지점이란 건 뭐냐면, 어, 위에서 이야기, 앞 내용이죠. 앞 내용인데, 자, 정리해 보면, 현실 세계를 사용하지 않, 않는다는 것. 알겠니? 쇼핑몰에서 현실 세계를, 자, 쇼핑몰에는, 쇼핑몰들은, 자, 쇼핑몰들이 현실 세계를, 현실 세계 사용을 하지 않는다는 이 시점, 이 지점, 위에 윗 내용이야. 이 지점에서는 뭐가 효과가 있냐면 현실 세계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 쇼핑몰을 뭘로 만들어요? 극장의 무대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알겠지? 그 개념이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The idea, 그러한 생각이죠. 이건 뭐냐면 the idea 하게 되면 이제 이 생각이죠. 그렇죠? 이 생각, according to Laura, 뭐, 뭐, 뭐 하여튼 있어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예, 사람 이름 발음 못해요. 이 사람에 따르면 그 생각은 to replicate, replicate 하게 되면 복제하다는 뜻이죠. 복제하는 것이다. 복제하는 것이다. 그 생각은 복제하는 것이다. 뭐 artificial feeling of a theater or Hollywood soundstage. 자, 이건 그 아이디어는 뭐를 복제하냐면 artificial feeling, 인공적인 느낌이죠. 인공적인 느낌 뭐냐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느끼는 게 아니고 만들어진 느낌이라는 거야. 인공적 느낌이라는 것은 누군가에 의해 자, 만들어진, 이거 직역하면 인공적 느낌이죠. 인공적인 느낌이라는 거지만 이거를 이제 좀 풀었으면 만들어져서 제공된, 만들어진 느낌을 이야기하는 거다. 이제 우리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때 of는 equal이 equal 이것도 동격의 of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극이나 또는 극장이나 극장이나 또는 헐리우드 sound stage니까 헐리우드의 사운드 어, 무대, 소리 무대니까 뭐 뭐 음향실, 녹음실, 음향실, 음향 장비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헐리우드에서 뭐 영화를 찍거나 또는 뮤지컬을 만들 때 어, 뮤지컬을 헐리우드에서 안 만드나? 영화만 만드나? 하여튼 뭔가를 이렇게 현실이 아닌 세계를 만들어가는 그런 장비, 그런 장소들의 느낌하고 똑같이 인공적인 느낌을 만들어서 그것을 뭐 하는 거다? 복제하는 거다. 알겠죠? 복제하는 거다는 거죠. 뭐가? 쇼핑몰. 잘 봐. 쇼핑몰이, 쇼핑몰은 결국에는 연극 무대다. 쇼핑몰은 쇼핑하는 행위는 연극이다라는 것은 이거죠. 이게 결국엔 뭐란 말이야? 이게 결국 이거란 말이지. 그죠? 그죠? 이 개념이라는 것은 복제하는 거다. 뭐 쇼핑몰에다 뭘 복제하는 거다? 헐리우드의 느낌, 극장의 느낌을 그대로 복제해내는 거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자, 여기 where, 이 where의 선행사는 뭐냐면 헐리우드, 어, 그 헐리우드의 사운드 시설이라든가 또는 극장에서 이렇게 되겠죠. 관계부사 들어가는 거. 자, 어법보다 이 뒤에 내용이 더 중요하죠. 그럼 복제한 헐리우드의 그런 뭔가 환상적인 무대를 복제한 그 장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그럼 shoppers, 쇼핑객들은 can be 될 수 있다. 뭐 the stars of their own show. 그들 자신의 쇼의 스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들 자신의 쇼가 뭘까요? 이 쇼핑이겠죠. 그렇죠? 이제 말하자면 그들 자신의 쇼라는 것이 이 쇼 무대가 쇼핑몰이잖아. 그래서 이거는 쇼핑 또는 쇼핑 행위가 되겠죠. 거기서 그들이 뭐가 되는 거야? 주인공이 되는 거야. 스타가 되는 거야. 알겠니? 예, 이 장소에서. 이 극장과 할리우드라는 이런 장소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뭐가 되는 거지? 스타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들도 여러분 어, 빵꾸가 얼마든지 뚫릴 수 있겠죠. 그렇죠? 이 장소에 이 장소가 만드는 거 알겠고 이 장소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다음 This concept is carried forth. 자, carry forth는 carry forth는 어, 수행되다겠죠. 그렇죠? 수행되다. 그래서 여기서 be carried forth 수행되다, carry out하고 비슷한 뜻이죠. 이러한 컨셉이라는 것은 이 컨셉 계속 반복되고 있죠. 이 컨셉이라는 것은 쇼핑이라는 것은 극이다. 이거잖아요. 쇼핑 극이라는 이런 개념들은 실행된다. 어디서? 어, in a phenomenal, phenomenal way인데 어, 이거는 방법이네요. 그렇죠? 이 phenomenal 하게 되면 뭔가 획기적인, 그렇죠? 아주 현저한, 눈에 띄는, 놀라운 이런 뜻입니다. 알겠어요? 획기적인 방식으로, 획기적인 방식으로, 획기적인 써볼까?
자, 느낌 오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실현이 된, 된다. 자, 이게 땡땡 하고 나왔죠? 땡땡 하고 나왔으면 이제 뭐 이 세미콜론은 그냥 and, but, or, so for, nor 중에 하나 등위 접속사의 느낌으로 해석하는 거야, 알겠지? 그냥 이렇게 땡땡 나오잖아요. 요거는 콜론이 나오면 이거는 보통 부연 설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보충 설명 해주는 거고 요거는 접속사로, 등위 접속사로 생각해 주면 됩니다. 계속 읽어볼게요. If the shoppers and the others are part of the cast. 만일에 쇼핑하는 사람들과 또 기타 다른 사람들이 부분이라면 이렇게 되겠죠. The cast. Cast의 부분이라면 the cast는 배역이죠. 여기서는 cast도 뜻이 여러 개 있지만 여기서는 배역이라는 뜻이에요. 배역의 일부라면 이 배역은 어디에 연극에 참여하는 사람들이죠. 연극에 출연하는 출연진이잖아요. 그렇죠? 출연진. 출연진의 일부라면 출연진 일부라면 자, 부사절 이렇게 끝나고요. 쇼핑객들이 출연진이라면 there is the archway as stage 있다. 자, 출연진이 있다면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또 뭐가 있냐면 archway인데 archway는 여러분 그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뭐 꽃장식 같은 거 막 이렇게 해놓고 이리로 사람들이 이렇게 들락거리는 거 있잖아요. 이게 arch죠. arch, archway. 그래서 archway 무대로서의 archway겠고 이게 archway가 무대가 되는 거지. 알겠니? 뭐 이렇게 꾸며놓은 거겠죠. 그냥 있고 and the ability to try on, ability 이게 능력이라는 뜻인데요. 직역을 하면 능력인데 이게 의역하면 능력하고는 조금 다른 의미로 쓰일 것 같아요. 해설지는 그렇게 안 써놨다마는 자, 들어보세요. To try on, try on은 이게 try가 시도하자 시도하다잖아요. 또 노력하다인데 on이 붙으면 한번 시도해본다. 특히 옷 같은 것들이 뒤에 붙으면 뭐야? 입어본다는 의미가 되겠죠. 피팅하는 거야. 그렇지? 자, costume 의상이라는 뜻이죠. 예. 입어보거나 입어볼 능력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능력이 아니라 할 수 있음이니까 뭐야? 입어볼 수 있음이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가능성인 거지. 의미상 뭐냐면 입어볼 수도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아, 나는 입을 줄 알아. 옷 못 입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 근데 그 stage archway를 돌아다니면서 뭐야? 내가 내 마음대로 뭐 하는 거야? 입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이 필자의 얘기를 그대로 따르자면 마치 배우들이 무대를 막 마음대로 거닐듯이 그런 뜻이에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뭔 개소리야 싶어도 지금은 뭐야? 이 필자의 이야기가 사실이다 생각하고 우린 이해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ouch props. 이 prop 뜻이 많은데 여기서는 연극 소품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 여기도 to가 생략돼 있죠. 그렇죠? to가 생략돼 있다는 말은 반드시 동사 원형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to 쓰든가. 그렇죠? 그리고 뭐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건드릴 수, 만질 수 있죠. 소품들을 만질 수 있죠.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쇼핑몰 내에 있는 뭐겠니? 상품을 이야기하겠죠. 그렇죠? 상품들도 만질 수 있고. And in general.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통, 대개 이 말이죠. 보통은 또는 대개 이런 뜻이겠죠. Engage in. 자, 보통 대개는 뭐 할 수 있어? 음? 여기도 to가 생략돼 있다고 보면 in the dramatic ritual of shopping. 쇼핑이라는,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이꼴 느낌이죠. 쇼핑이 결국 뭐라고? 아주 드라마틱한 ritual, ritual 하게 되면 어, 보통 제사 의식이죠. 제사 의식이죠. 의식을 이야기하는 건데, 의식, 의식. 이런 드라마 쇼핑이라는 이런 드라마틱한 의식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되죠. 참여하게 된다. 이런 의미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음, 어법 설명은 대충 끝났고요. 다 했고. 자, 이제 우리 그러면 선생님이 어, 자, 내용 정리를 한 부분 간단하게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좀 작게 해서 여러분 같이 보시면서 교재를 보시면서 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채광창에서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쇼핑몰이 있다. 그 여기서는 이제 쇼핑몰이 있는데 채광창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이제 자꾸 핵심으로 먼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쇼핑몰이 있는데 채광창으로 햇빛이 들어와. 어, 이제 거기 여기서 쇼핑몰 개발자들의 실제 외부 세계 사용 거절. 자, 쇼핑몰 개발자들이 뭐냐면 실제 외부 세계를 사용하는, 사용하기를 싫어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쇼핑몰 개발자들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니? 이제 연결을 해야 돼. 처음에 채광창, 쇼핑몰의 채광창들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놓고, 그리고 쇼핑몰의 채광창들은 이제 우리가 예를 들자면 이 쇼핑몰의 채광창들은 현실 세계일까 아니면 현실이 아닌 세계를 반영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어떻게 추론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이 채광창이란 것은 현실이야, 현실이 아니야? 현실이 아닌 거죠. 이거 현실 세계가 아닌 거지.
왜냐하면 전략적으로 배치된 채광창들이 있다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현실적인, 아니 뭔가 좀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쇼핑몰의 채광창들이 이렇게 됐다고 추론할 수 있어요. 전체적인 맥락이 그런 거야. 알겠니? 자, 왜 이러면 채광창들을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놨냐면 쇼핑몰 개발자들이 외부 세계 사용을 싫어한대. 이유가 뭐다? 외부 세계면 쇼핑객들이 뭐 해버린다고? 도망가 버린 거지. 그치? 그게 쇼핑몰에 사람이 있어 없어? 장사가 안 되겠지. 이런 거지. 이런 이유 때문에 싫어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쇼핑을 뭘로 본다? 드라마나 연극으로 보는 것이고, 그리고 이게 효과가 있어 없어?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개념, 이제 연결이 계속 되잖아요. 어, 이러한 개념은 어, 자, 요렇게 요 개념이 요 개념 요 개념이 요렇게 연결이 되죠. 여러분들이 계속 읽으면서 익혀야 됩니다. 이 개념은 어, 결국에는 어떤 그 헐리우드나 또는 극장의 복제다. 인공적 느낌, 극장 무대 인공적 느낌의 복제인데 이 인공적 느낌을 주는 극장이나 무대의 의미는 뭐냐? 쇼핑객들이 여기서 뭐가 된다? 스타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맞죠? 그리고 그러한 컨셉이, 쇼핑객들이 스타가 되는 컨셉이 아주 실행이 잘 되는 게 있어요. 실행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쇼핑객들은 출연진이 되고 또 통로가 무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 무대가 통로가 되는 거지. 통로가 무대가 되는 거 똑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쌤 여기 능력이 있다 했는데 실질적 의미는 가능성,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음, 해볼 수 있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지. 의상도 마음대로 입어볼 수 있고 소품도 상품도 막 만지고 그 다음에 드라마적 의식에 참여를 스스로 하게 되는 거지. 자, 이제 이런 지문들이 이렇게 정리됐을 때 생각 이렇게 해봐야 됩니다. 쇼핑몰의 채광창들이 전략적으로 배치가 됐어. 이건 현실 세계를 반영하기 싫은 거야. 왜? 쇼핑몰 개발자들이 실제 외부 세계 사용 안 하고 싶대. 왜냐하면 쇼핑객들 다 떠날까 봐. 그러면 어떤 개념이 적용, 적용된 거냐? 쇼핑이라는 것은 드라마나 연극이고 이거 상당히 효과가 있어. 그리고 이 개념을 좀 더 확장해 보면 이것은 극장이나 무대 복제다.
그리고 그 무대에서 쇼핑객들은 스타가 될 수 있다. 이게 어떻게 실행될까? 쇼핑객들이 출연진이 된다면 무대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의상을 거기 이제 상품, 옷도 상품이겠죠. 상품이 된 의상을 막 입어보고 그 다음에 다른 파는 옷 아닌 것들은 소품이 되겠죠. 예, 그런 부분을 만지면서 이 쇼핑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드라마적인 ritual, 의식이 된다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됐니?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사 번 정리하도록 합시다.